어, 요즘 타이틀 부분 작업할 건데, 이 타이틀 부분 작업할 거예요. 이것도요, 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쉽게 하는 방법이 있고 어렵게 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얘를 한번 어, 두 가지 방법을 한번 작업을 해볼 거예요. 여기서 두 가지 방법을 작업해 볼 건데 또 두 개의 차이점을 보고 작업하시면 되는데, 반응형 할 때랑 그 다음에 기본 코딩 할 때랑 좀 틀리긴 해요. 편한 거로 작업하시면 되는데, 요즘에는 반응형 코딩이 뭐 기본이니까 반응형으로 하려면 얘를, 얘를 항상 가운데로 오게 해주려면 text align center를 써야 돼요. 그래야 항상 가운데로 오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그렇게 돼 있지 않아요. 여기서는 그냥 딱 지정이 돼 있어요. 딱 어느 부분에 지정이 되어 있는데, 만약에 반응형으로 한다면 text align 써야 되기 때문에 얘는 display inline 구조를 써야 돼요. 근데 인라인 구조를 쓰게 되면 또 박스처럼 만들어야 되는데 소스가 조금 더 복잡해질 수는 있겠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얘를 우선 한번 작업해 볼게요. 그러면 이쪽에 가서 첫 번째 방법 한번 써볼 건데요. 어, text align inline 구조를 이용해서 한번 작업해 볼게요. 인라인 구조를. 그러면 인덱스에 가셔서 가셔서 작업하시면 되고, 저는 또 이제 이걸 지울 거예요. 요거 예시 같은 건 전 지울 거니까 여러분들은 놔두시면 놔두셔도 되고 따로 정리하셔도 되고. 그래서 얘한테 어, 클래스를 만들어 줄게요. 뭐라고 이름을 만들 거냐면 타이틀이라고 만들어 줄게요. 클래스 이름을 타이틀이라고 만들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제 사이트에서 봤을 때는, 여기에서 봤을 때는 요게 제일 가장 중요한 제목이라고 저는 생각해서 얘를 에이치 원이라고 줄 거예요. 보통 사이트에서 제일 중요한 거나 로고, 제일 중요한 제목은 에이치 원 태그를 쓰거든요. 쓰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저는 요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로고 대신에 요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요걸 넣을 건데, 그러면 이쪽에다 뭐라고 해줄 거냐면 에이치 원 태그를 써서요. 쓰고 그 다음에 A 태그를 써서 이쪽에다가 A 태그에 샵을 넣어주는 이유는요, 기본값이에요. 기본값. 그리고 아무것도 우선 정해진 게 없다라고 하면 기본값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제 사이트 주소를 쓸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은 여러분 주소 쓰면 되겠죠. 그렇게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위에 제목이 있죠? 순서상 나오니까 여기다가 p 태그 써서 p 태그 써서 그냥 여러분들이 쓰고 싶은 멘트 쓰시면 돼요. 저는 제 좌우명을 여기다 써놨어요.
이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이게 첫 번째 방법인데 얘는 무슨 방법이냐면 아까로 똑같이 인라인 구조를 이용한 방법이에요. 얘는요, 인라인 구조를 이용해서 작업할 거예요. 보통 반응형 작업할 때 이런 식으로 많이 작업하는데 이렇게 해서 한번 코딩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화면을 봐서 본 다음에 확인을 해보시면 글씨가 나오죠? 그리고 뒤에 보면 백그라운드 하얀색이 나오죠? 백그라운드 하얀색이 나온다는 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영역이 살아있다는 뜻이에요. 만약에 영역이 안 죽어있으면 하얀색이 여기까지밖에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레이아웃 잡은 다음에 영역을 확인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게 에이치 원을 썼으니까 에이치 원을 썼으니까 이런 현상이 생기는데 이, 삼, 사, 오 이건 안 따라줘도 돼요. 이번에는 제가 여기다가 제목 태그는 우리가 많이 써봐서 알죠. 똑같이 썼어요. 이렇게 똑같이 쓴, 쓴 상태에서 확인을 해보면 굵기라든가 그 다음에 크기가 틀려져요. 이게 기본값이에요. 기본값. 그러면 저는 기본값이 필요 없어요. 리셋 가서 여기다가 또 설정해 줘야겠죠. 여기다가 제목 태그, 제목, 제목, 스타일 초기화. 이런 거는요, 리셋은 여러분들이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러분 스타일대로. 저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해 준 거예요. 그래서 에이치 원 이거는 회사마다 아니면 프로젝트마다 틀릴 수 있으니까는 그 상황에 맞춰서 작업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목 태그한테는요, 어, 폰트 사이즈를 십이 픽셀로 작업해 줄 거고요. 그 다음에 font weight, 두께 얘기하는 거죠. 노멀로 작업해 줄 거예요. 폰트 사이즈, font weight 요거 종류대로 나와 있는 거 오늘 싹 다 정리할게요. 폰트 같은 것도 그렇게 작업해 주시게 되면 얘는 어, 제목 태그는 기본체가 볼드체거든요. 볼드체이기 때문에 노멀로 작업해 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작업하시게 되면 폰트가 다 똑같이 나오는데 안 나오죠? 그러면은 강력 새로 고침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다 똑같이 나왔죠? 이렇게 기본 폰트라도 똑같이 맞춰줬어요. 이런 식으로 저는 나중에 많이 작업할 것 같아서 한 번에 여기다가 초기화 시켜준 거예요. 이게 리셋 개념이에요. 리셋. 되셨죠? 그러면 요건 다시 지울 거고요. 지울 거예요. 그러면 타이틀 부분은 에이치티엠엘 코딩이 끝났어요. 끝나고 씨에스, 어, 씨에스에스 클래스 이름 복사하신 다음에 스타일 가서 여기다가 또 작업할게요. 뭐라 작업하면 타이틀이라고 써주고요. 여기다가 타이틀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되셨죠? 그러면 우선 이 상태에서 확인을 해보면 글씨가 가운데로 와야 돼요. 글씨가 가운데로 와야 되겠죠? 완성본을 확인해보면 가운데로 와 있어요. 그러면 글씨를 inline 구조니까 가운데로 오려면 text align을 align을 center로 해주시면 되겠죠. 얘가 만약 inline 구조라면 text align center가 먹힐 거예요. text align center는 이미지한테도 먹혀요. 이미지는 inline 구조라서. 그 상태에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바로바로 안 되지? 가운데로 왔죠? 가운데로 왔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강력 새로 고침이야 단축키가 있어요. 이게 브라우저 업그레이드 되면서 생겨졌는데 Shift Control R 이렇게 눌러주시면 아마 단축가 될 거예요. 됐죠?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p 태그부터 먼저 정리를 하게 되면 p 태그에 지금 보면 백그라운드 색이 들어가죠? 백그라운드 색이 들어가요. 그러면 타이틀에 p 태그라고 해놨으니까 p라고 쓰시면 되겠죠. p라고. CSS 쓰는 방법도 한번 정리했었죠. 타이틀 밑에 p가 있기 때문에 p라고 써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얘한테 백그라운드를 한번 줘보죠. 얘한테 백그라운드를 줘서 얘 백그라운드 색은 어, 색은 이, 육, 구, 팔, C, B 이렇게 적어줄 거예요. 그리고요, 얘한테는 폰트 사이즈를요, 폰트 사이즈는 에프제트예요. 에프제트. 폰트 사이즈는 이십팔 픽셀 정도 해줄게요. 그렇게 한 다음에 확인해 보죠. 확인해 보면 색깔이 먹혔어요. 색깔이 먹혔죠? 근데 한 줄로 딱 먹혔죠? 왜 그럴까요? 이렇게 한 줄로 쫙 먹혔죠? 도대체 왜 그럴까? 블록 구조로 해서 그렇죠. 블록 구조가 들어가서 이렇게 한 줄 딱 먹힌 거예요. 그러면 얘를 살짝 다시 디스플레이를 inline으로 바꿔볼까요? inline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됐죠. 이게 블록 구조와 inline 구조의 차이점입니다. 됐죠?
그렇죠? 구름 색깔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안에 색깔 컬러 값에서요 하얀색으로 넣어줄 거예요. 안에 색깔도요 하얀색으로 넣어줘서 확인해 보면 얘는 하얀색이 들어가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보시면 위쪽에 여백이 있죠. 위쪽에 여백이 있으니까는 마진을 썼겠죠. margin top을 한 백 정도 줘볼까요? 백 정도 이렇게 margin top을 백 정도 줬어요. 그리고 확인해 보면 안 먹히네요. 왜 안 먹힐까? 어? Inline? Inline? Inline 구조니까 안 먹히죠? 인라인 구조에서 안 먹힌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줘야 될까요? 다시 블록 구조로 성질을 바꿔줘야 돼요. 그러면 인라인을 성질을 갖고 있으면서 블록으로 바꾸려면 위에 썼던 것처럼 inline block을 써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확인해 보면 먹히죠? 그러니까 인라인 구조랑 블록 구조를 제대로 구별 못하면 이 속성이 먹히는 거 이런 거 감 못 잡으시면 코딩하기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전 처음에 그거 몰랐거든요. 처음에 몰라가지고 코딩할 때 아, 이건 왜 안 되지? 맨날 되게 짜증났었어요. 근데 이 개념을 알고 나서 코딩이 엄청 쉬워졌어요. 이 개념을 알고 나서 display inline block 이 개념을 알고 나서. 그게 책에는 잘 안 써있거든요. 책에 잘 안 써있는데 코딩을 많이 하다 보면서 느끼, 느낀 건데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러면 inline block 성질을 줬기 때문에 얘는 다시 패딩도 먹혀요. 그래서 위아래는 오 피엑스, 양쪽으로는 십오 피엑스 정도, 이 정도 줄 거예요. 이 정도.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면 오케이, 패딩도 먹히죠? 그리고 구조도 깨지지 않았어요. 이렇게. 그쵸? 그 다음에 글씨를 다 대문자로 나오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떤 기능이 있냐면 text transform이라는 게 있어요. 오늘 정리할 게 엄청 많네요. Text transform에서 uppercase라고 써주시게 되면 얘는 다 대문자로 나오게 돼요. 한글에서는 안 되겠죠? 영어에서만 해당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확인해 보면 이렇게 글씨가 나오죠. 끝났습니다. 나왔죠.
다인아, 어제 뭐 했니? 스케치했니? 왜? 잠이 안 와서? 세미는? 생활 코딩 봤다고? 됐죠? 여기까지 됐어요. 그 상태에서 타이틀에 에이치 원 있죠? 에이치 원한테 작업을 해줄게요. 얘도 똑같습니다. 현재는 얘도 우선은 비지씨를 줘서요. 비지씨를 줘서 색깔을 비지씨를 줘서 컬러를 어, 사 에이 에이 팔 디 사라고 작업해 줄 거예요. 그리고 폰트 사이즈는 십팔 정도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컬러는 하얀색을 줄 거예요. 컬러는 하얀색. 하얀색을 줄 거고요. 얘도 글씨를 컨트롤 해 줄 건데요. text transform을 줘서 앞 글자만 대문자로 써줄 거예요. Capitalize 줄 건데 이렇게 쓰시면 돼요. 처음 보는 거지만 좀 더 정리할 거니까 정리할 거니까 이렇게 주시면 되고, 얘도 똑같이 패딩을 위로는 오 피엑스, 십오 피엑스 주시면 돼요. 근데 얘는 display block을 안 줄 필요, 안 줘도 되죠. 블럭, 블록 구조이기 때문에 먹힐 거예요. 그렇게 해놓으면 에이치 원까지 컨트롤이 끝난 거예요. 그렇게 하면 끝난 건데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근데 얘도 블록 구조니까 역시 블록 구조니까 이렇게 나와요. 한 줄로 쭉 나오죠? 그럼 어쩔 수 없이 얘도 구조를 바꿔줘야 돼요. 디스플레이를 인라인으로 바꿔줘야 돼요. 바꿔주면서 블록 성질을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inline block을 똑같이 적어줘야 되는 건 똑같아요. 이렇게. 그럼 이렇게 나오죠? 구조가 좀 깨졌어요. 모양이 좀 깨졌죠? 왜냐면 둘 다 인라인 구조이기 때문에 그래요. 둘 다 인라인 구조. 인라인 구조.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작업하냐면, 여기서는 어떻게 작업하냐면, 여기에 분명히 컬러를 넣는데요. 컬러가 하얀색이 안 먹혔죠? 왜 안 먹혔을까요? 세윤아, 이거 왜 안 먹혔을까? 어, 흰색.
왜냐면 흰색이 먹히려면 A 태그가 있으면 컬러 값은 A 태그에 넣어야 돼요. 근데 지금은 에이치 원에 넣거든요. 그래서 안 먹혀요. 그리고 A 태그 넣었으면요, 손가락 모양이 있죠. 여기 보시면 A 태그 넣은 부분에 손가락 모양이 바뀌죠. 지금은 글씨에만 손가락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만 지금 표시 뜨지만 이쪽 약간 벗어나면요, 오버 효과가 안 나타나죠. 요 효과를 주려면, 요 박스에 마우스 오버했을 때 오버 효과를 주려면 어떻게 되냐면 에이치 원에다 주는 게 아니라 H, A 태그를 줘야 돼요. 이렇게 주시게 되면 패딩 값까지 늘어나기 때문에 마우스 오버 효과가 얘한테까지 가고요. 그 다음에 에이치 원은 블록 구조고 그 안에 블록 구조이기 때문에 구조가 다시 얘는 인라인 구조고 얘는 블록 구조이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가요. 하나로 정렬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 상태에서 안에 A 태그한테 설정해 준 거예요. 그렇게 해주면 우리가 원래 만들려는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작업하시면 모양이 얼추 비슷해져요. 얼추 비슷해져요. 됐죠? 여기까지? 그래서 A 태그한테 또 누르게 되면요, 컬러가 컬러 값을 누르게 되면 얘한테 먹혀요. A 태그가 있을 경우에, 있을 경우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요게 첫 번째 인라인 방식이에요. 인라인 방식. 그래서 여기까지 마무리 짓게요.